쿠앙, 쿠앙.
안녕하세요, 원콜렉터 첫째입니다. 쥬라기월드 리버스에서 모사사우루스가 수중 추격신 하잖아요. 그 장면 연출하려고 스케일에 맞는 배, 그 다음에 디자인도 유사한 배를 찾느라 진짜 힘들었어요. 그걸 구해가지고 모사사우루스 추격신을 만들 건데요. 기존에 디렉스 관련돼서는 마지막 추격 장면 하는 보트 세트 나왔던 거 아시죠? 스토리팩으로. 공룡만 모으는 게 아니고 영화 속에 등장하는 자동차랑 휴먼도 다 모아야 돼가지고 스토리팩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데, 디렉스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추격신이 가능하게끔 보트에다가 휴먼 두 개, 돌로레스인가? 얘까지 구성을 해줘가지고 세트로 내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 자동차까지 내줘가지고 디렉스한테 잡아먹히는 장면도 연출할 수 있게 내줬단 말이야. 그래서 디렉스 컷은 완벽하게 다 재현할 수 있게 세트로 내줬거든요. 모사사우루스 수정 추격신을 전 제일 좋아한단 말이에요. 근데 아쉽게 모사사우루스는 콜로설로 나와서 스케일이 딱 맞는 건 좋아. 그거에 맞게 그 배가 안 나왔다는 게 너무 속상한 거야. 그래서 이베이를 다 뒤져봤습니다. 겨우 찾았어요. 마텔에서 내주지 않으면 내가 찾겠다 해가지고 일 대 십팔 스케일에 맞는 피규어를 찾다 보니까 드디어 찾게 됐는데요. 쥬라기월드 리버스에서 가장 유명한 장면은 전 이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명장면은 모사사우루스 그리고 스피노사우루스가 수중에서 막 추격해오는 씬이 최고로 봤거든요. 근데 그거에 맞는 배를 찾을 수가 없었어. 근데 그걸 찾았단 말이죠, 제가. 요겁니다. 영화 속 모습이랑 똑같지 않나요? <laughs> 그죠? 이야, 영화 속 모습이랑 똑같은 보트를 제가 구했습니다. 대박이죠? 요 일 대 십팔 제품이고요. 카모 버전 느낌도 거의 비슷하고요. 앞부분이 뾰족해가지고 여기서 샘플 채취하려고 주인공 우리 스칼렛 요한슨이 고군분투하는 장면 연출하기에 딱 좋고, 너무 똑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연출하기에 너무 좋은 배여가지고 이거를 안 구할 수 없었습니다. 어, 챔메이 제품일 거야 아마. 챔메이. 마텔도 완구잖아요. 그래서 너무 똑같은 디테일한 배는 필요 없었고 완구 제품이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동일 스케일의 완구 제품이어가지고 이베이에서 데려왔었죠. 데려왔을 당시에는 십만 원은 훌쩍 넘었어요. 수중씬에 연출하려면 또 우리의 스칼렛 요한슨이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안경제비 박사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샘플 추출할 수 있는 박스도 있어야겠죠? 한번 연출해 보겠습니다. 요 콜로설 모사사우루스가 나와가지고 수중 액션씬 스케일에 맞게끔 연출할 수 있는 거는 신의 한 수였다, 마텔. 바다라고 생각하고 샘플 채취할 수 있게 가고 있는 포즈로 칼렌 요한센을 난간을 붙잡고 있는 모습으로 해놓고요. 안경제비 박사가 샘플 갖다 주려고 달려가는 거, 여기다가 통은 안전하게 두고 샘플을 구하려고 여기다 달려가는데 사람이 안 보이니까 여기다가 해놓고 스피노는 이 박사를 잡아먹으려고 오는 것처럼 꾸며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깜짝 놀란 거지. 이러면서 물에 튀어나온 장면처럼 바다에서 막 수영채고 다니는 모사사우루스를 추격하는 거죠. 모사사우루스를 세워가지고, 와, 멋있다. 역시 등치가 크니까 대박이야. 벌려서 옆에다가 놔주면, 오, 요거 괜찮다. 뒤에 보이게끔 스피노사우루스가 공격하는 모습도 해놔야겠다. 어떤가요? 와, 이런 식으로 진짜 장식장 채워놓으면은 너무 멋있겠죠? 우와. 쿠왕님들도 피규어를 그냥 세워놓는 게 아니고 영화 속 모습 연출해가지고 유닛들이랑 휴먼 피규어랑 공룡이랑 같이 세워놓으면은 스케일감도 살고 영화 속 모습도 생각나고 좀 더 멋있게 전시할 수 있어서 만족할 수 있을 거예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상황극을 한다면 모사사우루스를 발견해가지고 샘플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샘플 갖다 주려고 막 달려가는데 갑자기 스피노사우루스가 올라와서 공격을 하는 거지. <laughs> 원콜님 성대모사 삼십 점? <laughs> 너무 짜게 주신 거 아닌가요? 샘플을 채취하려고 따라가는 거야, 배가. 모사가 샘플 총 맞고 화나가지고 공격하는 거. 이렇게 됐으면 어땠을까? 주인공이. <laughs> 샘플 채취하려다가 모사가 삼키면 끝 아닌가요, 영화? 그리고 이 박사도 스피노사우루스한테 먹히는 거지. <laughs> 그럼 영화 끝 아닌가요? 수중 액션씬만 보고 끝나는 쥬라기월드 리버스가 되는 겁니다. 요렇게 모사사우루스 씬을 제가 준비할 수 있게 우리 쿠왕님들 보여주려고 가져왔고요.
모사사우루스 같은 경우에는 구하기 힘들지만 어, 나는 디렉스 장면은 연출하고 싶다 하면은 요거는 마텔에서 장면 그대로 스토리팩으로 나와줬으니까 그나마 좀 덜 저렴하게 영화 속 모습 연출하고 싶다 하면 이 디렉스 스토리팩도 구하시면은 마지막 수중 탈출 장면 연출해 줄 수 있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십일 번가에서 지금 세일해가지고 사만 삼천 원인가에 나왔어요. 이거 엄청 지금 저렴하게 파니까 십일 번가 들어가시면은 쥬라기 치시면 나오니까 요것도 꿀팁 드리겠습니다.
원콜렉터 첫째의 은밀한 취미생활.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쿠앙 쿠앙!